양승주 집사입니다. 열왕기상 2장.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네가 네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네게 나왔느니라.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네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하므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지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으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네가 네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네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더라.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뿔을 잡으니 이는 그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야를 따랐음이더라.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아뢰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곁에 있나이다. 솔로몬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며 이르되 너는 가서 그를 치라. 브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느니라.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네가 여기서 죽겠노라. 브나야가 돌아가서 왕께 아뢰어 이르되 요압이 이리이리 내게 대답하더이다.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 하여 그를 죽여 묻으라. 요압이 까닭없이 흘린 피를 나와 네 아버지의 집에서 네가 제하리라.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그의 피는 영영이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위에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곧 올라가서 그를 쳐 죽이매 그가 광야에 있는 자기의 집에 매장되리라. 왕이 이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요압을 대신하여 군사령관으로 삼고 또 제사장 사독으로 아비아달을 대신하게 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왕께 대답하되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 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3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시므이가 예루살렘에서부터 가드에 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이다 하였거늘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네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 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 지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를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제 장래에 있게 될 일을 이제 제자들에게 알리시는데, 하나는 예수님의 환난, 고난의 때와 그리고 또 하나는 성령 시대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이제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죠. 2절 말씀 보시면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그들이 장차 받게 될 그 고난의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배교하고 또 하나님을 떠나 믿음에서 파손하게 될 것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그때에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그때에 이 말씀이 생각이 나서 그들을 믿음을 지켜주고 환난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을 주님께서 미리 당부하고 또 약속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무엇을 약속하시나요? 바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은 곧 제자들 곁을 떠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5절과 6절 말씀 보시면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이런 말씀하시죠. 나더러 어디로 가냐 하고 묻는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왜 우리를 떠나라고 하십니까? 라는 것에 혈안에 돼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비춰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를 떠나려고 하십니까? 라는 것에 대해서 제자들은 의구심을 갖게 되었고 또 불안하였습니다. 그리고 근심하였죠. 그러나 그들은 근심이 아니라 이후에 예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죠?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라는 말씀을 그들은 붙잡아야 했습니다. 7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곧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기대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주님은 이것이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시는 더 좋은 것이라고 약속하시고 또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난과 시험을 당할 때 더욱 이 말씀을 기억하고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길 때 그 모든 시간 가운데 승리하고 위로와 평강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어떤 분이실까? 첫째로 성령님은 세상을 책망하시는 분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8절 말씀 보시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책망하시리라는 것은 드러내다 또는 폭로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재판장 안에서 검사가 죄인을 앞에 두고 그의 죄상을 판사 앞에 낱낱이 고발할 때, 낭독할 때처럼 그의 어떤 죄의 어떤 그런 모든 상황들을 살피고 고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님은 이렇게 세상을 책망하시는 분으로 소개하십니다. 성령은 죄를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 말씀 보시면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은 어둠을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빛을 싫어하죠. 어둠이 좋아서 불을 끄고 있는데 누군가 불을 딱 켜면 어때요? 짜증이 확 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불을 끄라고 소리를 치죠. 그와 같이 세상은 어둠을 사랑해서 빛을 외면하고 빛을 거절하려고 합니다. 왜 그런가요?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자신의 행위가 악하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을 하죠. 그러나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빛을 통해서 세상의 이 어둠을, 이 악을 드러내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심판을 목적으로 하고 있죠. 죄를 드러내는 목적은 죄를 처벌하고 죄를 도려내는 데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그 이면에 있는 의미가 더 강력한 것인데 그것이 무엇인가요? 성령 하나님은 죄를 드러내시는 것과 동시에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죄를 드러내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죄에 대한 책망을 받고 회개하기에 이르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생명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 회개하고 죄에서 떠나 생명을 얻기를 원하셔서 그와 같은 사역을 하고 계신 것이죠. 근데 여러분들 말세에는 성령님만 역사하지 않습니다. 악한 영, 사탄 마귀도 아주 드세게 활동을 하죠. 사탄은 사람으로 죄를 사랑하게 만듭니다. 마귀는 마지막 때에 죄인들로 회개하지 못하게 만들고 또 하나님께 돌아서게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0절 말씀 보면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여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는데 마귀가 이와 같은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였다고 또한 말씀합니다. 요한 1서 3장 8절 말씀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성령께서 지금 그 일을 계속해서 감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둘째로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 안에서 살게 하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 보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말씀하죠. 진리 가운데로 라는 것은 진리 안에서라는 표현이 더 맞는 표현입니다. 진리 안에서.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 안에서 살도록 인도하시는 영이시라는 겁니다. 사람들 중에 자기의 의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 열심과 자기의 착한 노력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자기 노력으로 자기 영혼을 구원한다는 것은 아주 불가능한 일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무기력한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성령이 아니시고는 구원으로 인도함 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성령님은 우리에게 장래일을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궁금증을 풀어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오늘을 살면서 말씀대로 자신을 지켜 거룩을 이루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통해서 우리에게 장래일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성령님은 우리가 진리 안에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근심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 안에 또 말씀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진리의 성령 안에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16장 15절 말씀 보시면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의 사역을 그대로 나타내시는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내 것을 가지고에서 이 내 것이라는 것은 아버지의 것 전부를 말씀하신 하시는 건데, 이 말은 하나님 아버지가 하시는 모든 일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고로 성령님은 하나님을 나타내고 또 하나님의 하시는 모든 일의 그 영광을 나타내는 분이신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모든 일을 나타내기를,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친구라 예수님께서 부르셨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통로로 삼으시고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내주하셔서 그 일을 지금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령을 사모하길 바랍니다. 성령의 임재 가운데 성령 안에 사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도록 하고 또한 오늘 하루를 살면서 거룩한 삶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오늘도 기도하면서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의 성령 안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자랑하는 우리의 복된 믿음의 삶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